좋았지.
어, 네.
잘 가.
다녀와. 짝도 필요하겠다. 어, 뭐죠 이건? Follow cam?
얼굴 한 번만 보여줘. 한 번만 보여줘. 네. 오케이.
저게 낫겠다.
네, 옆으로 살짝 뺄게.
세상에 책을 읽다니 지성이가 많이 컸다.
나 영어 책인 줄 알았더니 한글 책이야.
자, 준비 하나, 둘, 셋.
넌 내가 착한 줄 알았는데 뭐 어떻게 추억이야 그런 시간들은 다.
한번 다시.
평소에 하지 않던 행동이어가지고 어색한 거지. 음. 평소에 했으면 저렇게 어색할 리가 없어. 음.
저거 진짜 아닌.
누가 뭐 책을 그냥 보질 않고 있네.
이제 큰 거 하나만
네.
지성이 갑자기 화보 찍고 있는데?
사랑이 좀 어려워.
남들만큼은 나고 이제 더 이상은 어리지가 않아. 나를 믿어보라 해.
자기가 하고 자기가 웃지.
와, 너무 창피한데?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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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정류장에서 좀만 더.
아, 진호 형은 약간 좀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비교적 좀 뭔가 안전한 컨셉.
그러니까 조금 감성적이면서 그쪽에서 상상치 못한 물건을 꺼내는 컨셉인 거지.
저기서 머리에서 벌레가 내려와야 웃겨요. 약간 새총 모양 같잖아, 나무가 지금.
지성아, 응? 대화가 안 통하냐? 어?
와우. 이거 너무 아프지 않아? 빗으로 쓰면? 무기 아니야 이거? 고기 다질 때 쓰는 것 같아.
연기하는데 어땠어요?
음, 나쁘지 않았어요. 별로 오글거리진 않아요. 제 거는 그나마 오글거리진 않은 소재여서 괜찮았어요. 네.
와우. 거의 뭐 지금 드라마죠? 이야, 런쥔이. 런쥔이 못 없다! <laughs> 남신! 왕장님! 오우야.
어, 낙엽 싸대기!
어.
어디론가 떨어질 것 같던 내게 누군가 말을 했지. 나나나나나나 물음표 같은 세상 속에 나는 무얼 찾는 걸까.
진짜
런쥔 표정 펴야지. 스마일.
런쥔이 어디가? 일로 와야지.
어, 좋아 좋아.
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네.
와, 정말 엄청난 리얼리티다. 약간 작은 벌레 같은 게 없나. 뭔가 귀엽잖아요.
하나, 둘, 셋. 딱 세우고. 그리고 카메라 딱 째려보고. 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뭐 이렇게 마지막에 서서 렌즈를 봐도 되고 아니면 뭐 딴 데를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럼 멋있게. 하나, 둘, 셋.
어, 천러야. 아, 천러야. 야, 느낌 있다. 천러야 잘생겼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오케이.
아, 벌써 끝났어?
뭐야? 큰일 났는데?
잘하면 빨리 끝내지.
오, 오, 드라마인데 지금? 아, 장난 아니네.
춤추는 거? 어, 춤추는 거. 뭐 출 건데요?
저요?
네.
아무거나 쳐볼게요 그냥.
신나는 토요일 불타는 이 밤?
네.
왜 저래? 어디 아파? <laughs>
One, two, three, four.
저기 이상한 아저씨 하나 있어.
이상한 아저씨 어디 있는데요?
우와, 야, 잘 춘다.
안 치고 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목도리 도마뱀 아니야?
어, 맞아요, 아니요.
목도리
목소리.
어, 차예요?
예.
갑시다.
아싸. 재민아 수고해. 목도리 도마뱀, 목도리 도마뱀.
오케이, 컷.
아.
고맙습니다. 어, 재밌어.